오늘 오후에 에, 한국판 뉴딜의 구체적인 청사진이 에, 공개가 됩니다. 어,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한국판 뉴딜의 종합 계획을 우리 국민들께 에, 보고 드릴 예정이고, 또 구체적인 사업과 관련해서 우리 조정식 정책위 의장께서 또 설명도 아, 어, 할, 어, 할 예정입니다만은, 이 한국판 뉴딜은 어, 코로나 이후 시대에 대한민국이 세계를 선도하게 만들 국가 대전환 프로젝트입니다. 어, 한국판 뉴딜의 양대 축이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의 에, 세부 계획은 하나하나가 아, 앞으로 우리 경제를 이끌어갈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판 뉴딜은 민관정 협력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입니다. 어, 한국판 뉴딜, 뉴딜은 민간이 전면에서 주도적 역할을 하고 정부와 국회는 어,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당과 정부는 어, 구호만 앞세우지 않고 어, 또 이 정, 절대로 전시적 효과에 머무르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대한민국의 어떤 산업 경제의 어떤 혁신적 대전환을 이뤄내는 그런 어, 계기로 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이아이, 미래차, 그린에너지 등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위해서 어, 과감한 투자와 제도 계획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어, 한국판 뉴딜 때문만은 아닙니다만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혁신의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이 휴먼 뉴딜 또 강화를 하겠습니다. 한국판 뉴딜이 제, 작, 제대로 작동하려면은, 또 혁신이 제대로 되려면, 또 사 차 산업혁명에 우리가 어, 효과적으로 또 능동적으로 대, 대응하기 위한 어, 결국에 그 힘은 그 사람입니다. 어, 전례 없는 경제 충격이 지속되고 있고 어, 산업 패러다임이 바뀌는 과정이 어, 쉽지만은 않, 않을 것입니다. 어, 고용보험 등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휴먼 뉴딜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또 에, 스마트 교실 구축 등 이 교육 혁신을 위한 이 교육 분야에 대한 투자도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